주님, 주님 외에는 세상의 성공도 행복도 구할 수 없는 자들, 영으로 가난하여져서 천국을 얻게 하시는 주님, 세상 것을 다 구하면서 천국에 전혀 갈 수 없는 자들 분명히 알게 하옵소서. 세상 것 다 구하면서 구원까지 구하고자 하는 자 전혀 될 수 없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세상의 성공, 세상의 행복을 다 구하면서도 천국까지 구하고자 하는 자들, 오 주님, 이렇게 부유한 자가 천국에 갈 수 없음을 분명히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두려워하며 주님의 심판 앞에 있음을 두려워하게 하시사, 아무리 예수 믿는다고 해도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됨을 알게 하시사, 주님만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주님만을 찾게 하소서. 세상에 다른 것을 구할 틈조차 없는 사람들, 주님만 찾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소서. 목마른 사슴이 물 위에는 아무것도, 고기도 꽃도 아무것도 구할 수 없는 자임을 알게 하셔서 물만을 구하는 사슴처럼 주님을 구하게 하셔서 주께 이르게 하소서. 주여 긍휼히 여겨 주셔서 주를 찾게 하소서. 사슴이, 목마른 사슴이 물만을 찾는 것처럼 주님만을 찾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소서. 의지합니다. 주님, 회개하여 거듭남을 얻는 역사, 회개하여 새롭게 되는 날을 얻는 역사, 오 주님, 생수의 강이 흐르는 역사, 주여 주를 바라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6장입니다. 로마서 6장 6, 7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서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니라. 아멘. 로마서 6장의 세례에 대한 설명을 오늘 읽었습니다. 세례에 대한 설명을 6장에서야 얘기해요. 6장에서 세례를 설명하면서 2절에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죄에 대하여 죽은 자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있으리요? 그 가운데 있지 않고 죄에 대하여 죽은 자가 이제는 예수님의 죽음 안에서만 거하는 거예요. 이게 세례예요. 그러니까 믿고 세례를 받는다고 할 때 이 세례는 예수와 함께 연합되어 죽은 자, 이 세례만이 이게 가나안에 들어가는 모세와 함께 죽고 여호수아와 함께 다시 사는 자만이 요단강이 갈라집니다. 이것이 새 창조의 역사예요. 요단강이 어떻게 갈라져요? 불가능하죠. 요단강이 갈라져서 사람들이 법궤를 들고 함께 걸어가세요. 그것이 모세와 함께 죽은 자만 요단강에서 여호수아와 함께 다시 살게 돼요. 이것이 거듭남입니다. 그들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가는 거라고 청교도들은 100년 전부터 그렇게 말해왔어요. 100년 전까지 말해왔는데 100년 전 이후부터 거짓된 복음이 능히 우리를 거듭나게 할 수 없는 다른 복음이 갈라디아서의 바울이 말한 것처럼 퍼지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는 saving faith라는 말을 가지고 청교도들이 그게 거듭난 믿음이 아니라고 전하기 시작했어요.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그것이 능히 구원받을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들 예수는 믿는다고 해요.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믿는다고 말할 때 청교도들은 아니라고, 그 믿음이 saving faith, 그것이 구원받은 믿음이 아니라고 외치기 시작했어요.
다른 복음이 생기기 때문에 다른 설명이 생긴 거예요. 성경에는 회개하면 거듭난다는 말만 되어 있어요. 그런데 100년 전에 청교도 때부터는 그들이 다른 복음을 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믿기만 하면 다 구원받는다고. 그 믿음은 우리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임을 믿는 믿음이 있으면 다 구원받는다고 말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가 온 땅에 퍼졌기 때문에 정말 회개하여 거듭난 청교도들이 saving faith, 그것이 구원받는 믿음이 아니라고 말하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동일하게 믿기만 하면 다 구원받는다는 말이 온 땅의 교회에 이스마엘처럼 퍼져 있어요. 이삭이 자기가 힘을 쓰지 못해서 말도 못하고 이스마엘에게 괴롭힘을 당할 때처럼 온 땅에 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이 이스마엘과 같은 생명들이 온 땅의 교회를 장악하고 있어요. 지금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 복음의 긴박성이 있는데 왜 로마서 1장에 바로 말하지 않고 이 6장에 가서야, 이렇게 6장에 이르러서야 이 말을 하겠어요? 왜냐하면 1장부터 설명하는 게 다 이거예요. 마틴 루터가 깨닫게 됐다고 하는 로마서 1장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대요. 그 다음 절은 뭐냐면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냥 부활의 생명, 새 생명, 기쁨이 나타난 줄 알아요. 여러분, 예수와 함께 죽은 자만 예수와 함께 사는 생명이 나타나고 연합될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그때부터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 다음에 뭐가 나오는지를 이제 보고자 합니다. 로마서 1장으로 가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되나 보려고 합니다.
1장 17절을 읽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이 되었기 때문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돼요. 여러분, 하박국서에서도 그 괴로움 속에서 아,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살리라. 이게 살리라는 단어가 거듭난다는 단어예요. 생명을 얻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말해요. 그 다음에 이 사이의 모든 말씀은 죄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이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이 죄를 자세하게 설명하면서 1장 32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32절 어디 있죠? 읽겠습니다. 저희가 이 같은 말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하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저는 이 말씀도 제가 살면서 주목한 적이 없어요. 근데 이 말씀이 예수님의 초청 말씀 앞에서 그 종들이 자꾸 자꾸 오니까 자꾸 모욕하고 그를 죽였다는 그 예수님의 비유들 있잖아요. 이게 같은 거라는 거를 그 예수님의 그 비유하신 말씀들이 이게 바울이 말한 게 이거구나, 같은 거구나 라는 거를 이제서야 알게 됐어요. 뭐냐면 지금 바울이 말하기를 저희가 이 같은 말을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하다고 다 이렇다는 거예요. 저는 이걸 읽을 때 설마 어떻게 이렇게 자기가 딱 죄라는 걸 아는데요. 여러 가지 교만한 자, 자랑하는 자, 악을 도모하는 자, 수군수군하는 자, 비방하는 자, 이걸 보고 이게 다 죄인데요. 이것이 다 사형에 해당하다고 이것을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여기 말했어요. 이 모든 죄의 조목조목을 사도 바울이 말했어요. 이 모든 죄들이 사형에 해당하다고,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다 사형에 해당하다고, 이거는 다 이해가 됐어요. 그렇지, 당연하게 이게 사형이다. 그런데요, 근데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저는 설마 이것이 그럴 리가. 우리가 다 사형에 해당하다고 말씀하신 거 다 아는데, 이 모든 게 조목조목 모든 죄가 어느 거나 걸리기만 하면, 예를 들면은 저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술 문제에 걸린 적은 없었어요. 술을 사랑한 적이 없으니까. 그리고 저는 돈 문제에 걸린 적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여러분, 저는 제가 뇌출혈 때 초등학교 2학년 9반이에요. 제 친구를, 제 제일 친한 친구랑 그때 우표 사고 우표 모으는 게 취미였거든요. 잊을 수가 없었어요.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완전히 잊어버리고 살다가. 그런 물질이, 저는 돈에 관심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돈에는 관심이 없다. 근데 주님이 이게 몇십 년 만에 보여주신 게 뇌출혈 때 주님이 저에게 다른 죄도, 현저한 다른 모든 죄도 보여줘도, 세상에 제가 초등학교 2학년 9반 때 제 친구 그 청소 시간에 우표를 훔친 그 죄를 그 탐욕에 완전히 붙잡혀서 그 우표 훔치는 제 모습을 다 보여주신 거예요. 완전히 잊고 살다가. 여러분, 우리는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존 오웬 목사님, 존 번연 목사님의 설교를, 그분 설교만을 듣던 존 오웬 목사님이 죄의 근본은요, 무지한 거래요. 모든 인간의 무지하기 때문에 죄인임을 스스로 모른다는 거예요. 저는 평생 처음 듣게 된 거예요. 예, 배교의 본질이라는 책이 있어요. 존 오웬 목사님이 쓴. 뭐 태어나 처음 안 거죠, 다 이게. 거기에 나와요. 처음으로 인간이 배교하는 죄의 근본은 무지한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저는 무지한 게 죄라는 심각한 설교를 들은 적도 없고 이걸 모르는 거예요. 무지해서. 그래서 그 말씀을 계속 이제 붙잡고 사는데 이 말씀이 들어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들은 사형에 해당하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안대요. 아는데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그 다음이요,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저는 이 말이요, 설마 이렇게 나쁘나? 그럼 여러분, 사도 바울이 죄를 조목조목 수군수군 하는 자, 자랑하는 자, 교만한 자 자세하게 말했어요. 모든 죄의 조목조목. 이런 모든 죄에 대하여 우리가 그런 일을 행했기 때문에 사형에 해당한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안대요? 그렇죠. 우리는 이제 하는 짓이 사형에 해당합니다. 그럼 무슨 말, 사형에 해당한다는 것은 지옥 간다는 말이에요. 사형에 해당한다는 말이. 그게 맞죠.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 다른 똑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들, 다른 사람들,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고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이 예수님이 그 많은 비유로 하신 말씀들, 포도원에 그 종을 보내서 그 포도원을 이제 열매를 청하려고 온 종들을 점점점 미워한다는 거죠. 처음에는 모욕하고 나중에 아들이라 그러면 아들? 그러면 아들이 왔다고? 그럼 잘 됐다. 아들이 왔구나. 이제 포도원에 주인이 셈하러 온 게 아니라 주인이 보낸 종이 온 줄 알았더니 아예 아들이 왔다고? 잘 됐다. 이번 기회에 아들을 죽이고 포도원을 빼앗겠다. 전 이걸 읽을 때마다 남의 얘기인 줄 알았어요. 설마 이런 사람들이 있을까? 이거 지옥 갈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이 하지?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 전 이랬었어요. 근데 이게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모든 사람의 얘기예요. 여러분, 인간 속에 있는 이 육신의 에너지는요, 저거 아들이라고? 아들이면 어떻게 해요? 저거 아들이라면 이번에 저자를 죽이면은 포도원 자체를 얻을 수 있겠구나. 이게 창세기에서부터 바벨탑에서부터 처음에 카인에부터 시작해서 카인부터. 카인이 아벨을 왜 죽여요? 예배를 열납하시는 이 아벨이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열납하는 거예요. 이게 싫은 거예요. 카인이 아벨을 없애야 되죠. 아벨을 죽여야죠. 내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만을 받는 거예요. 이 같은 말이에요, 다. 이게 인간의 생명은 둘 중에 하나예요. 카인의 생명이냐 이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삭이 태어나니까 어떻겠어요? 너무 좋겠죠? 이제는 이삭이 태어났으니까. 근데 그때까지는 이스마엘이 13살이 될 때까지 너무 좋았겠죠. 이제는 아브라함이 이스마엘보다 이삭을 더 좋아하는 거예요. 이삭이 태어났으니까. 어떻겠어요? 성경은 다른 길은 없습니다. 인간의 죄성은 이스마엘을 사랑받던 이스마엘이 이제는 카인처럼 어떻게 하겠어요? 이삭을 괴롭히는 거예요. 이게 갈라디아서에 말하는 거예요. 육신의 사람은 괴롭히는 거예요. 싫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회개하여 거듭난 자인지 아닌지 분명한 거예요. 우리 속에 있는 생명은 회개하지 않았다면 이제는 이스마엘이 미운 거예요. 이스마엘이 싫은 거예요. 자기만 사랑하지 않은 거예요. 이게 누구예요? 카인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이걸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것이고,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이 생명을 2장, 로마서 2장 5절을 읽겠습니다. 5절을 읽겠습니다. 다만 네 고집과 회개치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내게 쌓는도다. 제가요, 뇌출혈 이후에요, 읽다가 왼쪽 오른쪽을 읽을 때는요, 이게 안 돌아가요. 그래서 눈이 안 보여요. 갑자기 왼쪽을 읽다가 오른쪽을 읽을 때는 이 순서를 안 보여요, 눈이요. 그래서 그래요. 여러분, 진노의 날, 회개치 아니한 자에게는 진노의 날밖에 없어요. 다른 날은 없어요. 중간은 없어요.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만나든지 아니면 그분의 구원의 날을 만나든지 중간은 없어요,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조나단 에드워드가 가장 많이 설교했다고 하는 본문 3장 19절을 읽고자 합니다. 읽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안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니라. 주님은 지금까지 말한 모든 이 사도 바울이 조목조목 사형에 해당하다고 하는 모든 죄에 대해서 말해요. 이 조목조목 말한 모든 사형에 해당되는 것. 근데 사람들은요, 사형에 해당한다는 것을 알 뿐더러 그런 일을 행하는 자도 연합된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설명하는 게 이거예요. 설마 이럴 리가. 성경은 말해요. 뭐냐면 처음에 그 임금이 아들의 혼인잔치를 위해서 사람들을 불렀어요. 종들이 왔죠. 종들을 보냈더니 못한다는 거예요. 사업차 밭을 샀기 때문에 못 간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또 보냈잖아요. 왜 안 보내나? 지금 잔치에 오라. 모든 준비를 다 했다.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한대요? 종들이. 이번에는요, 초청장을 또 보낸 종들을 모독하고 죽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게 이런 사람들이 설마 그럴 리가, 이 정도 너무 심하다, 예화가. 전 이걸 받지 못했어요. 설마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이 정말 회개한다면 둘 중에 하나예요. 카인의 생명인지 아벨의 생명인지.
사도 바울이 이 말한 것을, 이 3장에서 말한 것을 조나단 에드워즈도 이렇게 설교했어요. 그 설교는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손 안에 든 죄인이라는 설교였어요. 이 설교 때 주님이 역사하셨는데 그 설교로부터 시작하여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이 평생을 전했던, 가장 많이 했던 설교가 이거예요. 모든 입을 막고. 여러분, 아들도 죽여버릴 사람들이에요. 아들이 왔으면 잘됐다. 아예 포도원을 빼앗을 수가 있구나. 이게 인간이에요. 여러분, 인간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다고요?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칠 거예요. 회개하기 전에는 그러한 믿음은 생길 수가 없어요. 육신에 있기 때문에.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죽은 자만 의롭다 하심을 얻게 돼요. 죄에 대하여 죽은 자만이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 합법적으로 그래 너는 죽은 자야. 그래서 세례를 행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은 회개해야지만 이 일이 형식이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나져요. 그전에는 뭐예요? 세례를 받는다는 이 말이에요. 모든 입을 막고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원통한 일, 여러 가지 모든 일이 아닌 거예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하는 자가 위로받는 설교에 은혜 받았다는 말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위로받을 자입니까? 진노 아래 있는 자인데. 그러니 회개의 복음이 없이 인간을 위로하는 것은 다른 복음이에요. 우리는 유구무원이에요. 그날 주님이 물어봐요. 예복이 어디 있느냐? 예복은 내가 누더기 옷을 입은 자임을 깨닫는 자. 내가 평생을 한 모든 선행은 무화과나무 잎사귀였어요. 누더기였어요. 여러분, 내가 누더기임을 깨닫고 내가 평생 입은 종교의 옷이 누더기 옷임을 깨닫고 옛사람임을 깨닫고 벗어버린 자만 새 사람을 입는 거예요. 중간은 없는 거예요. 평생 우리는 광야에 있으면서 가나안에 들어간 줄로 아는 거예요. 사랑받는다고 만나 먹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보호해 주시니까 민수기 13장에 말했잖아요. 내가 40년 동안 너희들 스스로 알게 하리라. 내가 너희들을 싫어버림을 너희가 40년 동안 알게 되리라. 하나님 뭘 알게 한다고 40년 동안?
우리들을 가나안에 못 들어가게 하신 게 실어버림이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은 뭘 가리켜요? 매일 만나를 주시고, 기적이죠. 메추라기도 주시고 반석을 쳐서 물을 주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을 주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주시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건 완전히 하나님의 하신 말씀을 대적하는 거죠. 그 회개할 일이 없는 거예요. 광야에서. 주님이 우리들을 실어버리신 거예요. 근데 진노 중에라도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게 만나를 먹게 하시는 거예요. 낮에 회개할 기회를 주셔서 구름 기둥을 주시는 거예요. 밤에는 불 기둥을 주시는 거예요. 인간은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날에 주님의 진노의 심판 앞에 유구무원이에요. 주님 물어봐요, 우리한테. 예복이 있느냐? 평생 교회 다니죠. 회개하지 못합니다. 다 진노의 심판의 날만, 그날만 보게 돼요. 평생 만나를 먹어도 진노의 심판의 날에 서게 돼요. 주님은 이렇게 말할 거예요. 내가 40년 동안 너희들을 실어버림을 보였다. 나의 구원의 목표, 구원의 기준은 가나안이었어. 내가 내 아들을 기꺼이 죽게 하고 부활하게 하신 것은 젖과 꿀이 흐르게 영광을 나타내는 것, 이것을 구원이라고 말했어. 이게 복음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루터처럼 정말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음을 깨닫고 괴로워하게 하시며 주만을 찾게 하셔서 회개하여 거듭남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